오늘 우리가 소개해줄 보드게임은 우봉고야. 먼저 우봉고 내용물을 알려줄게. 우봉고 내용물에는 라운드판, 그리고 모래시계, 주사위, 퍼즐판과 퍼즐 조각이 있어. 그럼 이제는 우봉고를 하는 방법을 알려줄게. 먼저 퍼즐판을 한 방향으로 맞추어놔. 그 다음엔 퍼즐 조각을 모으고 옆에 모래시계, 주사위, 보석을 준비해. 이제 퍼즐판을 한 개씩 나누어 갖고 주사위를 돌려 나온 그림을 기억해. 퍼즐판을 뒤집는 동시에 모래시계를 돌려. 그럼 너가 돌린 주사위에서 나온 그림 안에 있는 퍼즐 조각을 이용해 퍼즐판의 모양을 맞추면 되는 거야. 네 명이 동시에 시작해 모양을 먼저 맞추면 우봉고를 맺혀. 그렇게 일 등, 이 등, 삼 등이 가려지면 일 등은 파란 보석, 이 등은 호박 보석, 삼 등은 랜덤으로 보석 하나를 뽑으면 돼. 참고로 빨간 보석은 사 점, 파란 보석은 삼 점, 에메랄드는 이 점, 호박 보석은 일 점이니까 명심해. 우리가 설명한 대로 게임을 이어간 후 총 가지고 있는 보석의 합계를 구하면 돼. 가장 높은 점수를 얻은 사람이 일 등이 되는 거야. 자, 그럼 여기까지 우봉고를 소개해봤어. 재미있는 게임이 되길 바랄게. 이 영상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해.